테슬라가 만든 AI 칩 삼성이 찍어낸다. 그것도 22조 원어치. 진짜 실화야. 테슬라는 자율주행을 단순한 차 기능으로 안 봐. 그 핵심은 바로 AI 연산 능력, 그리고 그걸 담는 전용 칩이야. 그래서 직접 만든 게 있어. 이름하여 FSD 칩. 이건 자율주행 전용 AI 칩이야. CPU, GPU 다 따로 설계함. 완전 custom 실리콘이지. 근데 이 칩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회사가 누군지 알아? 삼성전자. 그리고 그 규모가 22조 원. 미국 텍사스에 있는 삼성 파운드리 공장에서 2025년부터 본격 생산 시작. 무려 2033년, 34년까지 장기 공급 예정이야. 왜 삼성이냐고? 자동차 환경에 맞는 고내구성 공정 가능. 테슬라가 원하는 일정에 빠르게 대응 가능. 차량용 반도체 공급 경험 많음. 테슬라가 엔비디아랑 사이좋게 지내다가 이제 우리 칩은 우리가 만든다 선언한 거지. 특히 이번에 생산하는 건 AI6 칩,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차량 내부 인포테인먼트, 옵티머스 로봇, 도조 슈퍼컴퓨터용 학습 칩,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차세대 핵심 칩이야. 게다가 이 칩들은 모두 테슬라의 AI 독립 선언의 일부야. 칩도 우리 거, 학습도 우리 거, 하드웨어도 우리 거. 진짜 괴물이 따로 없어. AI 칩을 설계하고 삼성에 맡겨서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차를 만드는 회사, 테슬라. 다음엔 이 칩들이 들어가는 괴물 슈퍼컴퓨터 도조에 대해 알려줄게. 진짜로 클래스 다르다.